임금님도 먹었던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어느새 세월은 흘러 흘러 몸보신 하기도 좋고요. 사랑을 많이 나누기에 너무너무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가을은 남성의 계절이다 이런 말들 많이 하지요. 지는 낙엽을 보면서 아, 또 한 해가 가는구나 라는 마음에 에, 가슴이 허해지시는 분들 계십니까? 이럴 때일수록이요, 더욱 단단하게 몸 잘 챙기셔야 되실 때가 됐습니다. 제가 아주 젊었을 때 어떤 어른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마흔이 되면 몸과 마음이 매지근해지고 나이 쉬운이 되면 후지근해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십 대 중반쯤 되고 보니요, 그 말씀이 정말 맞는 말씀이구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콕콕 박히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사랑을 나누시는 잠자리에서 혹시 매지근해지고 후지근해지는 분들 계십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요, 오늘 몸에 정말 좋고요, 몸에만 좋은 게 아니고요, 어, 사랑을 나누고 난 이후나 사랑을 나누기 전에도 정말 좋으면서 그러면서 어, 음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예, 음식 만드는 방법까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기본이시죠? <laughs> 영광입니다. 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 바로바로 어, 쌍화탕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언젠가도 한번 이 영상, 쌍화탕에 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어, 쌍화탕을 이용해서 아주 근사한 요리도 하나 음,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 쌍화탕, 그러면 보통 우리가 약국에서 약을 지을 때요, 감기약과 더불어서 그냥 같이 이렇게 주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쌍화탕 그러면 감기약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쌍화탕은 감기약이라고 하기보다는요, 몸이 좀 힘들고 허해지고 또 막 체력이 약해져서 땀이 삐질삐질삐질 나고 이럴 때 드시면 정말 어, 좋은 게 바로 이 쌍화탕이라고 해요. 어, 약초들로 이루어진 게 바로 쌍화탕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냐 하면, 예전에 궁궐에서 임금님들이 그 많은 후궁들과 하룻밤씩 정사를 치르면서 어, 잠을 자고 나면 그 다음에 임금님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 병원에, 어, 궁궐에 있는 의원들이 임금님들의 그 몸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만든 약초가 바로 쌍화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아주 힘든 일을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그날 밤에 사랑을 나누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쌍화탕을 한 잔 쫙 마시고 난 다음에 사랑을 나누십시오. 그러면 어, 혈액순환이 잘 돼갖고요. 기가 보강이 되고 그 다음에 그 근육의 그 힘든 것들이 풀어져서 아, 근육질로 이루어진 것, 그러면 우리 몸의 대표적인 게 남성분들의 그 중요한 소중이잖아요. 걔가 힘을 잘 쓰게 되어 있대요. 그리고 혹은 또 사랑을 막 열심히 나누고 난 다음에 쌍화탕 한 병 쫙 들이키시면 그 힘든 게 후지근해지고 매지근해진 그 몸에 생기가 바짝 돈다고 합니다. 그래서 쌍화탕만 그냥 마시기보다는요, 어, 여러분들 한방 족발, 한방 보쌈 혹은 한방 삼계탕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한약재를 막 그냥 집어넣어서 직접 하면 손도 많이 가고요, 힘들고요, 또 약재들 다 사기도 복잡하고 어려워요. 정말 쉽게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그 보쌈을 만들 때 그 보쌈에다가 바로 이 쌍화탕을 한 병 샥 붓는 겁니다. 그러면 그 쌍화탕 안에는 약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절로 그냥 한방 보쌈이 근사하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혼자 어디 가서 식사하시고 불편하고 어려우신데 뭔가 보쌈이 좀 먹고 싶다 이러실 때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보쌈 만드는 방법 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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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답니다. 저는 어려운 건 안 하거든요. 네, 쉽게 누구나 혼자서 우리 남성분들 혼자 계시는 분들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만들어 드린 거 한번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부엌으로 왔습니다. 오늘 한방 보쌈, 네, 그거 하려고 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보쌈을 만들려면 그 안에 뭐 넣는 게 많아요. 후추도 넣고 소주도 넣고 된장 뭐 별거 다 넣습니다. 근데 이것저것 다 안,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됩니다. 양파를 밑에다가 쭉 깔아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파를 깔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돼지고기의 그 잡내를 다 빨아들이고 물이 저절로 생겨요. 음, 불을 좀 약하게 해가지고요. 물도 하나도 안 집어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를 위에다가 딱 얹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만 해도 여기에서 충분히 돼지고기도 익고요. 어, 돼지의 그 잡내도 안 나고 부드럽고 맛있는 보쌈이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 쌍화탕을 붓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 그냥 뭐 진쌍화라고 되어 있고요. 뭐 생강쌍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저기 뭐야 슈퍼에 가면 이렇게 그냥 쌍화차로 판매를 합니다. 그런데 약국에 가면은요, 이렇게 쌍화탕이라고 이렇게 꼭 탕자가 써 있어요. 이게 의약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약재가 조금 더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건강에 더 좀 더 좋겠지요. 자, 오늘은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어, 쌍화탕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갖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쫙 요거만 부어줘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부어놓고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파하고 양파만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만들면 돼요. 그래서 불 켜가지고 한 사십 분 정도 끓여가지고요. 여기 좀 이렇게 눌러봐서 들어가면 다 익은 겁니다. 정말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한방 보쌈이 만들어지겠지요. 음, 주말 같은 때 우리 남성분들이 직접 가족을 위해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참 좋겠고요. 특히 우리 혼자 계시는 남성분들 꼭 한 번쯤 해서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시간이 걸리니까요. 미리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보시겠어요? 자, 물을 한 방울도 안 집어넣고요. 어, 그냥 쌍화탕, 요거 쌍화탕만 한 병만 부어, 여기다 넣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색깔도 그냥 하얗지가 않고요. 한방 쌍화탕, 어, 한방 쌍화 보쌈, 한방 보쌈이 됐습니다. 자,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완성된, 어, 한방 보쌈입니다. 네, 저는 그 삼겹살 부분으로 갖고 와서 만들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썰어줍니다. 다 익었죠? 이게 뭐 불과 한 삼십 분도 제가 안 익혔어요. 이렇게 썰어주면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한방 보쌈 완성이에요. 너무 쉽고 편하지요? 네, 얼마든지 누구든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새우젓 하나 딱 곁들이고요. 마늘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좋겠지요? 자, 조금만. 음, 음, 정말 의외로 괜찮아요. 여러분 한번 좀 만들어 보세요. 어, 그 삶으실 때 뭐 생강, 마늘 여러 가지 막 안 집어넣어도 괜찮아요. 양파하고 파만 집어넣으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쌍화탕 한 번만 확 부어보세요. 그래서 새우젓 곁들여서 한번 저녁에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우리 옥이네 티비에서요. 음, 우리 중년 남성들을 위한 한방 보쌈 오늘 만들어 봤고요. 쌍화탕 여러분들 아, 잠자리 드시기 전 그리고 잠자리 들고 난 이후에 꼭 한 병씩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임금님도 먹었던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